안녕하십니까. 국제호텔직업전문학교 와인바리스타과 십오 학번 강윤호입니다. 지금 근무하고 있는 곳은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 객실 운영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호텔에 이제 첫인상을 담당하고 있는 도어데스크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커피를 통해서 학교를 오게 되었지만 학교에서 배운 다양한 과목들과 실습을 통해서 호텔리어라는 꿈이 생겼습니다. 처음에 제가 어, 군대를 전역하고 난 뒤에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많은 고민이 따랐었는데 우연히 접하게 된 바리스타 학원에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국호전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호텔에 취업하기 전에 호텔에 대해서 아무런 지식이 없는 상황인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제 호텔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으면 호텔에는 무슨 부서가 있고 어떠한 일을 하고 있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또 실무적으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 호텔 인력 양성 아카데미 수업을 통해서 더욱더 이제 전반적으로 호텔이란 곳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게 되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른 학교도 많이 가봤지만 일단은 실습실이 다른 학교에 비해서 되게 훌륭한 편이고, 그다음에 교수님들의 전폭적인 지원을 통해서 이제 연습 같은 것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저는 참 재밌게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공부 방법은 제가 뭐 진짜 교과서에 나오는 대답일 수도 있지만 따로 없고요. 그냥 수업 시간에 교수님 말씀 잘 듣고 그다음에 어디 어디가 중요하다는 걸 체크를 잘해서 시험 대비를 했던 게 적중했던 것 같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일단은 시간 약속, 저는 가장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과는 노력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화이팅!